반갑습니다. 차설입니다. 오랜만이에요. <laughs> 제 개인적으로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와, 반갑습니다. 노년에 복이 터진 사람. 제가 일 탄을 어, 몇 년 전에 했는데 오늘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안 좋은 것까지도. 야, 후덜덜. 무서우신 분들은 보지 마세요. 자기 얼굴을 딱 이렇게 보면은요, 말년은 입이 발달한 게 되게 중요해요. 입, 입. 입이 이렇게 되게 큰 사람 있죠. 여자든 남자든 짝 웃었을 때 입이 착 이렇게 웃어지는 사람. 뭐 잘 웃는 상이 좋죠. 그리고 턱이 굉장히 잘 발달하면 좋은데 너무 사각턱은 안 좋아요. 그냥. 그리고 또 너무 V라인도 안 좋고. 유재석 같은 경우에는 잘 웃죠. 잘 눈웃음도 치고 관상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 대표적으로 돌아가신 송해 선생님. 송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최고의 관상이죠. 그래서 말년이 좋고 물론 호감형이고 얼굴이 대체적으로 조금 네모나고 동그랗고 뭐 세모여도 약간 살집이 이렇게 이렇게 보완해서 살집이 이렇게 있는 게 좋아요. 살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얼굴을 조금 보완시키는 거 있죠. 그래서 눈이 작아도 이렇게 웃는 상이 되게 좋고 입이 큰 게 좋아요. 그래서 입술이 작고 입이 작아도 크게 웃으려고, 치아가 많이 보이면 보일수록 좋아요. 치아가 많은 거는 잘 씹고 잘 먹고 입꼬리가 이렇게 잘 올라간다는 거는 사람들 관계에서 잘 많이 웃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 저 사람이 인간관계도 좋고 잘 먹고 건강하고 말년이 좋죠. <laughs> 입과 턱이 이렇게 발달을 하면 네, 굉장히 좋고, 입 주위에 이게 주름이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주는 주름 있죠. 이게 많으신 분들은 존경을 받고 친화적이고 인복이 있어요. 내가 뭐 돈이 없고 그냥 소소하게 사신다고 하더라도 주변에서 이 사람을 좀 명예적인 거나 존경하는 그런 부분에서 복이 있다. 그래도 얼굴에 살집이 있어야 되고, 옛날에 거지 보면은 바짝 말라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턱하고 살이 이렇게 얼굴에 탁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가죽처럼. 그거는요 안 좋아요. 지금 현대에서도 안 좋고. 그래서 헬스를 해서 얼굴이 살이 싹 빠진 얼굴하고 그래도 안 좋다. 그리고 제가 티비를 보는데 노홍철 있잖아요. 노홍철이 수염을 얼굴에다가 다 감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왜 저러고 다닐까. 어, 굉장히 저기 관상법으로는 최악인데 그거 하고 나서 계속 작년에도 사고 나고 막 그랬잖아요. 물론 정화라서. 그래서 이건 다른 말인데 그렇게 내 좋은 것을 발달시켜야지. 얼굴 되게 잘생겼잖아요. 근데 볼 때마다 아, 저러면은 운이 계속 안 터질 텐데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만들어가는 거다. 그렇지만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입이나 턱이 굉장히 발달했다. 내가 어, 젊을 때는 입 커서 싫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도 굉장히 일단 관상적으로는 최고라고 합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 이게 뭐 아니어도 옷을 좀 편한 옷을 입고 다니고, 아, 난 입도 작고 턱도 작고 많이 웃고 그렇게 해야 되면은요, 얼굴을 반질반질하게 하고 다니시고 빛이 나게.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아, 이게 이제 노후에서 가장 중요한 건데요. 일 번은요, 건강입니다. 건강 중에서 신체적인 부분하고 정신적인 부분인데요. 저는 정신을 첫 번째로 꼽았습니다. 신체적인 거는요, 정신이 신체를 따라가거든요. 물론 치매나 이런 것도 어, 마찬가지지만 나이 들면은 이도 다 빠져 조금만 먹으라는 거예요. 안 들려 듣지 말라는 거예요. 안 보여 보지 말라는 거예요. 다 기억하면 힘드니까 그냥 까먹으라고. 그냥 신이 그렇게 창조를 했고 너무 오래 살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로 중요해요. 이 정신적인 부분. 음. 신체적인 거는 나이 들면은 자동차 고장나듯이 어쩔 수 없지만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뭘 것 같아요? 돈? 인복입니다. 인복. 복. 복이에요, 복. 이 복이라는 거는 친구도 될 수 있고, 뭐 학습, 내가 공부하는 것도 될 수 있고, 지인들, 동창, 취미, 나이를 떠나서 동료, 여행, 여가 활동, 내가 배우는 거 여러 가지를 다 복이라고 하는데 이게 돈보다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제가 어떤 티비 프로그램을 봤는데 이 할아버지가 영어 공부를 막 이렇게 사인펜으로 이렇게 해서 하시잖아요. 이게 물론 자기 손녀랑 자기 자녀들이 해외에서 어, 거주를 해서 영상통화를 하기 위해서 커뮤니케이션으로 영어를 배운 건데, 어떤 복? 인복. 이 영어 공부를 라디오 강사가 자기의 귀인이고 인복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프리토킹도 외국인과 이태원에서 문제없이 할 정도로 이 복이라는 것을 제일 중요하다. 세 번째는 뭐냐면 돈복입니다. 재물. 뭐니 뭐니 해도 돈이죠. <laughs> 특히 나이 들면은요, 가장 많은 게 경조사예요. 생각보다 이 경조사비에서 모든 지출이 굉장히 큽니다. 이것을 못하게 되면은 인간관계를 못하는 거예요. 어, 어디서 나설 수가 없는 거예요. 이 경조사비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고립되고, 그리고 뭐 자기 자신이 끊임없이 노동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니까 너무 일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너무 오래 살아요. 사 번 자식복입니다. 이 자식복이 있다라는 거는 그래도 자식이 아프지 않고 경제적으로 힘들지 않고 뭐 이별이 없고 평탄하게 그냥 명절에 가끔 만나서 밥 먹고 이 정도여도 자식복이 높은 거예요. 자식이 아파봐요. 얼마나 힘들어. 혼자 살아요. 얼마나 힘들어. 마음이 아파요. 자식이 돈 때문에 뭐 부도가 났어요. 어디가 났어요. 빚 갚느라고 힘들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뭐 갑자기 자식을 앞세워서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런 분들도 있는데, 나는 그런 거에 별로 해당이 안 된다. 그러면은요, 그냥 자식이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자식복이 있는 거예요. 복이 많다. 이 사주에서는 이 시간을 보고 자기의 복을 따지는 거거든요. 시지. 시지는 어떻게 보면 나의 잠재성이나 내가 추구하는 무의식이에요. 내 무의식의 존재가 시간에 있어요. 그리고 나의 후배일 수도 있고 자녀일 수도 있고 말년, 말년 노년을 나타내고, 사장이면은 나의 직원, 뭐 알바생, 어, 그리고 개인적인 내가 그 추구하려고 하는 속, 속 안에 디엔에이는 시지에 있거든요. 식신, 재성, 정인, 정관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조금 좋아요. 어, 그래서 식신이 있으면은 오래 살고 치매나 이런 것도 잘 걸리진 않아요. 왜냐면 소통도 잘 되고 정신적인 활동이나 잘 먹고 잘 놀고. 근데 돈은 돈벌이를 하게 되면은 뭐 쉬지 않고 누울 시간이 없다. 그러면은 안 아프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식신은요 좋아요. 어떻게 되면은 여기 밑에다가 뭐 문창도 깔고 귀인도 깔고, 어, 신살, 신살이 좋은 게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게 좋은 것들이 이렇게 무슨 귀인 뭐 어쩌고저쩌고 좋은 게 이렇게, 이렇게 쭉 깔려 있는 분들은 너무 축하드려요. 천간에 있든 여 위에 있든 아래에 있든 좋습니다. 재성 같은 경우에도 편재하고, 어, 정재가 있는데, 정재는 뭐 작은 돈이긴 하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나한테 들어오는 어떠한 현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재성은 그냥 좋아요. 물론 이 옆에 이게 편재가 있어가지고 아래에 있든 위에 있든 나를 극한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는 있죠.
자식한테 돈이 많이 들어간다든지 돈 문제가 생긴다든지, 하지만 내가 돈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자예요. 그래도. 음, 내가 재성이 있다 그러면은 어찌됐든 뭐 남자 입장에서는 아내 복이 있는 거고, 그리고 좋은 여자가 집을 먹, 먹여 살린다 <laughs> 그런 의미가 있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재성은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돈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사건 사고가 일어나긴 하겠지만 그게 뭐 그렇게 크게 발생하는 건 아니고, 식신과 재성이 있다라는 거는. 그리고 정인은요, 뭐 정인은 일단 좋죠. <laughs> 자식복도 있고, 어, 정인은 내가 좀 존경도 받고, 왜냐면 정인은 사랑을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생을 뭐 공부를 한다든지 조용하게 정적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어, 살아가는 모습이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정인의 모습이 내가 신강했을 때는 조금 남자분일 경우에는 아들이나 딸에 대한 복은 조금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정관은 자녀들한테 집중이나 이런 신경 쓸 일이 많아요. 그래도 길신으로 들어갑니다. 정관과 편관의 차이는, 편관은요, 자식 중에 누가 한 명이 어, 스타가 돼요. 이렇게 좀 빛을 발한다는 거죠. 어, 그래도 자식이 한 명이 뭐 좀 이름을 날리겠네요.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 편관은요, 내가 좀 건강 부분을 조심하셔야 돼요. 어, 신약하든 신강하든 중하사든이든, 그냥 편관이라는 거는 어찌됐든 나를 이렇게 <laughs> 그래서 어, 내가 조금 신경 쓸 일이 많아요. 어, 그리고 계속 어, 일할, 일할 일들이 많은데 조금 벅찬 거죠. 건강, 병, 이런 지병이나 어, 내가 좀 신경 쓸 일들이 좀 생길 수 있겠다. 어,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편인. 신강하든 신약하든 그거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도 똑같이 고뇌하고 외롭고 행운이나 문서는 있겠지만 이게 결국에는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닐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가정이나 이런 부분이 안락하게 흘러가는 거는 있겠지만, 이 편인은 음, 자녀와 좀 떨어져 살아야 되는 그런 게 좋아요. 서로 좋고 자녀도 좋고 나도 좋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비견 같은 노후에 같이 뭔가를 공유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 동물도 마찬가지고 <laughs> 동물일 수도 있고 형제나 자매나 그리고 사촌이나 그리고 지인이나 모든 사람들을 포함을 하는데, 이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요. 그런데 어, 돈 문제에 있어서는 같이 공유하거나 이런 건 하지 말고 그냥 줘버려라. 예를 들어서 같이 밥을 먹거나 뭘 할 때 그냥 내가 밥을, 밥을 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분쟁이 일어나지가 않는다. 그리고 겁재는요, 뭐 자녀 운도 그렇고 아내의 운도 그렇고 겁재는 조금 어, 이 인연이 좀 약하다. 약할 수는 있어요. 근데 내가 건강이 안 좋은 상태에서 신약하면은 겁재가 괜찮은 운으로 볼 수가 있지만 그래도 겁재는 조금 유의할 필요가 있어요. 상관. 상, 상관은 좀 외로워요. 좀 외로운 게 있고, 어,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뇌졸중 조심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좀 외로운 거, 그리고 다른 사람들, 남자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을 모시고 산다. 그런, 모시고 살거나 다른 여자를 맞이한다거나 어, 그런 상황이 생기고, 자식과의 관계에서도 조금 약하죠. 어, 약할 수가 있다. 그리고 건강이 어, 유의하셔야 됩니다. 신강하셔도 어, 부분을 좀 잘 챙기시는 게 있어요. 조금 도심지에서 좀 떨어져 가는 그런 느낌이고요. 상관과 겁재가 같이 있다. 시주에 이렇게 위아래 조금 별로 자녀 때문에 좀 머리 아플 일이 있다. 근데 이 겁재가 양인이랑 뭐 양인이나 뭐, 뭐 백호 이런 부분으로 같이 놓여 있잖아요. 그러면은요, 자녀가 도둑놈이에요. <laughs> 어, 그리고 뭐 일지랑 충이 돼 있다, 원진이 돼 있다, 뭐 이러면은 어, 자녀가 좀 머리가 아플 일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제일 좋은 거는 식신, 재성, 정인, 정관 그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르지만 이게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에 따라 또 달라요. 그래서 이게 복합적으로 봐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대략적으로 시간으로 봤을 때 내 노후에 일어나는 현상들은 이런 부분이 있다. 물론 이 시간이 제일 중요하고요. 이 대운이라는 게 있어요. 대운이라는 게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쭉 되어 있잖아요. 대운에서의 나타나는 어, 뭐 겁재가 되어 있는데 시간에서 정인과 뭐 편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겁재까지 이렇게 동조돼서 이렇게 합의돼서 세졌다. 그렇게 되는 부분에서는 그냥 자식을 그냥 저 멀리 보내야 돼요. <laughs> 그래서 대운과 시지를 같이 보셔야 된다. 같은 현상을 보셔야 된다. 어, 그거는 복합적인 거는 전문가분과 상의를 하시는 게 좋고, 본인이 지금 내 노년이 어떤 현상인지, 왜 지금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잘 보시면 좋습니다. 네. 모두 다 노년을 행복하게 활짝 웃으시는 당신은 잘 될 운명입니다.